LEET, PSAT 강력 추천도서 표상의 언어에서 추론의 언어로, 부제, 언어 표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 책은 LEET 출제위원이셨던 이병덕 교수님이 내신 전공서적이에요. 그런데 큰 배경 지식이 없이도 꼼꼼하게 읽으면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쓰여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자분과 함께 여행을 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정말 재미있게 읽었어요. 여기에서 다뤄지는 주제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모의고사 같은 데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현재 프랑스 왕은 대머리다, 샛별은 개밥바라기 별이다, 총각은 결혼하지 않은 남자다, 뭐 이런 식의 예문들 시험지에서 많이 보죠. 그런 문제들 이 책 보면은 다 정리할 수가 있어요. 여기 주제는 언어 이해 지문으로 나오기에도 충분하고 추리논증 문제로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시간이 없으시면 이 책 정확하게 이백 쪽까지는 꼭 읽어보세요. 그간 표상주의 의미론에 대한 이론들, 난점들, 그 난점에 대한 해결책들, 그 해결책에 대한 또 문제점들, 그런 것들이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잘 읽어두셔도 관련 시험 문제 풀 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누가 알아요, 여기서 적중이 될지. 또 출제위원도 역임하셨던 분인데 시험이랑 관계없이 그냥 뭔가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아주 길고 치밀하게 생각을 해보고 싶다, 그러한 경우에도 이 책이 이 사고를 훈련하는데 꽤 도움이 될 정도로 아주 내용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강추.